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5일 금요일 넘치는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밖에서 무슨 공사를 하는지 아무리 기다려도 끝나질 않아서 중간중간 혹시 공사 소음이 들리더라도 여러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 그 천사들이 대접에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담아서 지금 쏟아내고 있는 거죠. 다섯 번째 대접이 쏟아지는 것까지 확인했고요. 오늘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대접이 쏟아집니다. 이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대접이 쏟아지고 나면 이제 짐승에게 절하고 짐승을 섬기고 짐승을 경배하던 사람들에 대한 심판은 끝이 나는 겁니다. 더 이상 회개할 기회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일곱 대접이 쏟아지고 있는 중간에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들도 구원하실 것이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이 사람들의 이 완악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섯 번째 대접이 쏟아질 때를 한번 보면요. 12절에 또 여섯째 천사가 큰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큰 강 유브라데, 이 유브라데 강은 어떤 강의 의미보다는 경계선의 의미인 거예요. 국경의 의미인 거죠. 동방에 있는 세력들이 이 로마 제국을 침범하지 못하게 하는 이 강이라기보다 경계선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유브라데가 이제 다 말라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요, 13절에 보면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개구리 같은 더러운 영이 용, 짐승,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온다고 그래요. 용, 짐승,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의 삼위일체에 대비되는 거짓 삼위일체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거짓 삼위일체 이 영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과의 최후의 전쟁을 위하여 자기의 세력들을 모으는 것, 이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이제 16절에 보면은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이 지역에 자신들의 세력들을 다 모아서 거기서 이제 하나님과 마지막 대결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곱 나팔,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내 경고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경고하냐면 돌아오라는 거예요. 짐승에게 절하지 말고 짐승을 경배하지 말고 돌아오라는 겁니다. 이 돌아오라는 말을 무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징계를 하시는 거죠. 재난과 재앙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여섯 번째까지 와서는 하나님과 대적하기 위한 세상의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력들이 모였고요. 그 모인 세력들과의 최후의 전쟁이 뭐냐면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겁니다. 이 아마겟돈 전쟁은요, 많은 소설 혹은 미술 혹은 심지어 영화, 만화까지도 인류 최후의 전쟁으로 나오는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겟돈이 어디인가, 므깃도를 말하는데 므깃도가 어디인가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은데 구체적으로 어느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 최후의 전쟁, 하나님과 그리고 악한 세력들과의 마지막 대결을 이 전쟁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마겟돈 전쟁을 장소적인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인류 3차 대전이 일어날 것인데 그것이 이스라엘 지역에서 일어나는 중동 전쟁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아마겟돈을 어떤 지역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과 그 반대되는 세력의 최후의 전쟁으로 생각을 하고, 우리는 그 전쟁에 누구 편에 설 건가, 어느 편에 설 것인가, 이걸 물어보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반대편에 악한 영들의 편에 설 것인가, 짐승 편에 설 것인가, 짐승을 경배할 것인가, 하나님을 경배할 것인가, 이걸 물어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아마겟돈 전쟁이 어느 지역에서 일어날 것인가, 이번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인가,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아마겟돈 전쟁의 대결 양상, 하나님과 짐승의 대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5절에 보면요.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여섯 번째 대접까지 다 쏟아 부으시면서 짐승에게 경배한 자를 심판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다시 재림의 때가 이르기 전에 회개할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촉구하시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면서 내내 했던 얘기가 그거잖아요. 우리에게 있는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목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의 이야기를 듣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 황제를 숭배하는 자, 하나님을 떠난 자, 이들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선포되어지는 말씀, 복음의 말씀, 성경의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결국 뭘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라는 거죠. 회개하고 짐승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제 인류 최후의 전쟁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요. 이제 일곱 번째 대접이 쏟아집니다. 17절에요. 일곱 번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곱 번째 대접이 다 쏟아지고 나서 되었다라고 하시는 건 이제 이 모든 재난과 모든 재앙이 끝이 났다. 짐승에게 경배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 심판은 다 끝이 났다. 더 이상 기회가 없다. 이것이 마지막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라고요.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굉장히 큰 재난과 재앙이 일어나고 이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무너지게 되고 이러한 일들이 막 일어나요. 그리고요, 우박이 하늘에서 또 내려지는데 그 우박의 무게가 한 달란트라고 얘기합니다. 한 달란트 무게, 대략 이 고대 지방의 달란트는 38kg이라고 했거든요. 우박 하나에 38kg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박 하나에 38kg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게 하늘에서 떨어지면 나만 할 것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21절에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우박 재앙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비방한다는 거예요. 그 우박 재앙에 떨어지고 모든 것이 다 부서지고 바벨론 성이 무너지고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와야죠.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짐승에게 절하는 사람들, 짐승을 경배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아니라 짐승들 편에 있다라는 겁니다.
최후의 전쟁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큰 성 바벨론도 곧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 일들이 계속 나오게 될 것인데 앞으로 이제 큰 성 바벨론, 큰 음녀 이런 얘기들이 쭉 나오면서 최후의 악한 세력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무너지고 멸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그 이후에 새 하늘과 새 땅과 천년 왕국이 도래하는 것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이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요, 우리들에게 주시는 의미가 참 크다고 생각합니다. 요한이 이 계시록을 통해서 자신이 본 환상을 통해서 1세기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 심판이 임했다라는 메시지를 전했다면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혹은 예배 드리는 이 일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회개의 이 경고를 촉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돌아오지 않고 있는 거죠. 설교를 하거나 말씀을 읽거나 어떤 내 마음에 부딪히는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그 부딪히는 말씀들을 무시합니다. 말씀이 내 심령을 찔러 쪼개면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말, 왜 이렇게 받기 힘든 말, 왜 이렇게 우리들의 삶을 찌르는 말만 하냐고 하면서 오히려 편한 말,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말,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말, 이런 말만 전해라고, 성경에 그런 말만 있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살아가는 것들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설교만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설교를 강하게 하고 세게 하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우리를 찌르고 있잖아요. 말씀이 우리한테 회개하라고 하고 말씀이 우리에게 짐승을 경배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말하잖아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세계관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세계관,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아무리 성경 말씀이 이야기를 해도, 아무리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찔러도, 아무리 예배와 설교를 통하여서 그 말씀이 선포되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반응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설교를 하는 저에게도 해당되는 거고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누구에게라도 다 해당되어지는 말씀이에요. 끊임없이 이렇게 인을 치며 인을 떼며 나팔을 불며 대접을 쏟으며 우리를 향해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돌아와야 한다고 내내 이렇게 말씀하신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비방하고 거부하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만 나쁜 사람들이라고 할 게 아니에요. 우리도 똑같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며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고 다른 것을 절하고 다른 것을 찾고 그래서 하나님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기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우리는 이렇게 짐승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이렇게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 삶을 꼼꼼히 한번 들여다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은 무엇인가? 나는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라는 것을 깊이 묵상하고 아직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 아직 우리를 부르시고 계실 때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이 재난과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핍박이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환난을 피하게 해주시겠다는 게 아닙니다. 그 핍박과 환난을 이길 힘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소망을 우리에게 주셔서 최후의 승리를 얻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 깊이 묵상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섯 번째 대접과 일곱 번째 대접이 쏟아질 동안에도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회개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혹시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지 두렵고 떨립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만 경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우리에게 주시는 이 경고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